It's me! 이게 전데요. 아, 유튜브 하이는들, 어 하이는들 씨발. 어 그러면은 오늘 한번 제가 준비한 게임은 human fall flat. 어, 되게 엄청 오래전부터 유행했던 게임인데 제가 그때는 방송 안 하고 있던 시기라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해보려고 지금 가져와 봤고요. 어 그래서 이게 어떤 게임이냐, 제가 했는데 오래 걸리고 어렵다고? 아, 히틀러도 있어? 아, 내 얼굴 하고 싶은데? 아니 근데 이거 사람들 다, 다 자기 얼굴로 하던데, 막 이렇게 카메라 이렇게 딱 해가지고 증명사진 찍듯이 딱 찰칵 해가지고 막 하던데. 내 얼굴 넣으면 무섭다고? 아니 그니까 그래서 내 얼굴 넣으려고 했는데 내 얼굴이 없는데요? 내 얼굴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대. 오래 걸린대. 해볼까 그래도? 사전 설정. <laughs> 아이씨. 아니 되긴 됐네? <laughs> 씨야. 아니 약간 오징어 같은데 씨발? 오징어 누나 같은데? <laughs> 이거는 오징어 누나. <laughs> 아유, 야 오징어 누나 아니야? 이거 아니야? 어? 뭐가 달라 씨발. <laughs> 그래 재밌겠다. <laughs> 캐릭터 씨발 진짜. 더블유에이에스디 사용해서 걷기. 어 약간 좀 지우학 좀비 같은데? 이거 아, 지랄하네. 야, 야, 야 잠깐만, 누구야 이거? 야! 누구야? 홍준표 누구야 씨발. 야! 그런 거 하지 말라고 홍준표 씨발. 살려줘. 뭐하는 뭐하고 있길래? 뭐 하세요 둘이서 씨발. <laughs> 아니 뭐 뭐해? 어, 잡았어. 어떻게 올라가? 아, 꾹 누르고 있으면 자동 올라가네? 잠깐만, 그러면은 하나, 둘, 올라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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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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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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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유튜버야. 나 유튜버야. 나 유튜버로서의 그 사명을 다해야 돼. 너네 그 먼저 가면 안 돼. 편법 쓰면서. 오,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 보라고? 마이크, 마이크가 되네 또?
아, 내가 답답해서 내가 디코 마이크를 켜요.
<laughs> 뭐, 뭐해? 짱구 엄마야? 씨발, 그거 탈탈 털고 있네. <laughs> 야, 저거 끌고 와봐, 쟤. 가운데. 그렇지, 그거. 쟤 누구니? 쟤 망고니?
그 어, 아니 터키브로 형님.
아, 저 터키브로야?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해서 밀어봐. 이렇게 하면 밀려 조금씩.
밀린다고? 아니, 근데 이거 밀어. 아. 야, 아니네. 이거를 땡기는 거네, 이 멍청아.
헤. 에.
아니 왜 그쪽으로 당겨?
아니 이거 땡겨서 저거 밟고 저로 넘어가면 되잖아. 멍청한 새끼야. 이거 맞아, 이게 맞아. 됐다. 야야야 나와봐 나와봐.
나, 나.
야야야야 이거 누구야 이거 수, 이거 털보 누구야 이거. 망고지 씨발.
속키가 누가야? 어, 속키가 그 망고야.
아씨 망고 새끼 씨. 더럽게 생겨가지고 씨. 밟아 밟아도 되나?
어머나 밟아봐.
<laughs> 나 나 나 나 나 나 스트리머야 형.
응. 됐다.
나 내가 스트리머라고. 형 알아서 와.
박스 끼고 와. 아, 여기 있구나.
<laughs> 형 알아서 와. 동구야 올라와. 그렇지 올라와 올라와. <laughs> 기다려봐 형이 올려줄게. 형이 올려줄게. 기다려봐 형이 올려줄게. 올라와 올라와. 손 나 손 나 손 나 손 나 손 나 손 나 손 나. 그렇지. 어, 이거야. 이거 이게 팀게임이야. 맞잖아. <laughs> 아 저 형 왜 혼자 보고 있어?
Your hands. Inhale, optional.
존나 멀리서 혼자 영화 감상하고 있네.
Approach the obstacle.
<laughs> 도단! 하! 아! 야 저리로 와봐 일로 와봐. 야 그거 그 두 명 일로 와. 거기 저 뭐 뭐해 거기 또 씨발. <laughs>
형, 난 다 올라왔는데?
아까 나 이거 점프키 누르면 되는 줄 알았어.
어 손 잡으라고? 오케이 오케이. 야, 먼저 가 먼저 가. 손 잡아. <laughs> 아, 형 좀 잡아줘. 손! 머리 머리 머리. <laughs> 올려!
아유, 저 바보.
올려! 올려! 올려!
형이 왜 저러고 있어,
얘 누구야?
끝난 거 아니야? 끝났네. 어.
얘 누구야?
어, 광대 아파 씨발. 하고 됐는데? 아유 스트레칭 하라고.
나 이거 소화기 넘겨, 이거 소화기 넘겨.
아!
아, 이거 소화기.
아, 아 감사합니다.
아니, 이걸 왜 막고 있어, 부르 형.
스트레칭. 그다음에 야 올라가 올라가.
<laughs>
사기 사기 가져가.
죽으면은 어 오리님 씨발. 오 살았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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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다 비켜. 비키라고 병신 같은 새끼야 씨발. 망고 새끼야. 아 내가 멋있게 비켜 하면서 부신했는데 아 나와.
아니 나, 나 때문에 어떡해.
시작했어. 올려 일병 새끼야.
응, 안, 안 올려.
아 나도 올려줘 올려줘 올려.
오케이.
아 상황극 해야지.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헤이.
살려줘.
기다려봐. 야 이거 근데 이거 존나 무거워. 어, 됐다.
아이고, 좋아. 아이고, 아이고.
오 됐다 됐다.
아, 이거 잡아야 되는구나.
나와 이 씨발. 유... 아 유리 존나 무겁네.
<laughs> 이걸 왜.
뭐야 이거 강화 유리야?
오!
뭐하냐? 아 나 치지 마. 어.
오, 깼다, 깼다, 깼다.
오 재밌겠는데? 나 해보고 싶다. 어 뭐야?
오케이.
어.
어 뭐야?
어, 이걸로 저 자물쇠를 뽀개는 걸 것 같아.
오리님 알려주지 마. 우리 알려주지 마. 부시는 거라고? 야 딱 봐도 여기 부시면 뭐가 나올 것 같지 않냐?
됐다. 응, 꺼져.
됐냐? 뭐야 됐어? 진짜 돼 그게? 존나 단순하네. 그 버튼 그 버튼 오른쪽에 버튼.
날려.
내 생각 같이 날아가게?
세 명이서 세 명이서 옹기종기 탄 거 봐.
내가 날려줄게. 간다! <laughs>
아, 왜 나만?
왜 오리님만 가고 왜 나는 안 돼?
뭐야 저거 누가 누구 통과했는데 방금?
어.
얘들아 여기로 올라와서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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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야 돼 램프.
응.
잠깐만 있어봐.
응.
이 아!
어. 안녕 망고야.
아이.
<laughs>
아, 진짜.
밀어 밀어.
이 새끼가 자꾸 나 죽일라 해.
야, 오리님 그거 재밌어 보인다. 오리님 뭔가 진짜 진짜 사람 같아 하는 게.
오리님 근데 아, 야!
<laughs> 막내 동생 둘 데리고서 혼자서 일하고 있는 오리궁뎅이. <laughs>
아 살려줘 오리야.
막내 동생 둘 데리고 <laughs> 상당히 족같아하는. <laughs>
아 자꾸 세모가 괴롭혀.
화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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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화났다 우리 화났다 <laughs> 우리 화났다
어! 어! 어 다행이다. 풀렸다.
어, 살았다.
<laughs> 우리 우리 화났다.
일로 와. 일로 와. 안 돼, 엄마.
<laughs>
이렇게 간단한 걸 왜 이렇게 못하는 걸까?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가봐 먼저 가봐. 오케이 잡았어.
나, 나 데리고 와, 나
더블유 더블유
<laughs> 잠깐만
데리고 와, 나 데리고 와.
아 개새끼야!
잘했어. 먼저 갈게. <laughs> 떨어졌어.
아마.
쟤 안 떨어졌네. 뭐야 이게? 아, 저 타야 된다고?
헤엄쳐 간다.
형, 그 들어가면 형 뒤, 아, 이 형 아니.
너 암살당했다. 뭔 소리야? 누가 또 이상한 후원 샀어?
응, 익사로 사망.
어 내가 썼어.
야야 나 숨막.
아, 아, 야, 우리야 배 끌고 일로 와봐. 좀 나도 같이 가자.
손, 손, 손 놓고 다시 올라. 손 놓고 다시 올라와.
어.
손 놓고 다시 올라오라고.
근데 이거
오, 간다, 간다, 간다.
어.
야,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아, 나 두고 가지 마.
숨 막혀.
같이 가, 같이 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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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가봐, 그렇지.
다 버려, 다 버려, 지금 다 버려.
가라. 가라.
살려줘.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다, 다 버려.
아니 나 살려줘. 이거 내 머리끄댕이 좀 잡아봐.
우리 태우고 가.
망고 엉덩이 봐, 씨발.
우리 태우고 가.
망고 엉덩이.
안 돼, 태우고 가라고.
형, 나 우리
아니 누가 나
망고.
어디가?
야, 우, 우리 버려, 우리 버려.
아니, 뒤에, 뒤에 그거 위로 올라오세요.
오, 오.
어.
아헤.
여기까지 하자. 오케이.
예, 아, 아.
아 존나 재밌네.
So funny.